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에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악한 생각, 악한 말, 악한 행동과 같이 우리 몸 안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내 안에 더러운 것들로 누군가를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하지는 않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로 인하여 누군가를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번 복사꽃 일일 수련회를 통하여 우리 복사꽃 모든 가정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